안녕하세요. 날씨온 김도연입니다. 내일을 기점으로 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먼바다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점차 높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먼바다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전해상에 비가 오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파고가 최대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서해를 제외한 전해상에 비가 오는 가운데 동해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파고가 최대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파고가 최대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도 앞바다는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흐리고 가끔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최대 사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흐리고 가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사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중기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십사 일과 십오 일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파고는 최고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